나이가 있는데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따도 취업이 될까? 분야는 다양하다고 해도 40대, 50대가 갈 수 있는 자리는 없다는데, 심지어 행정 업무도 너무 많고 컴퓨터도 어렵고 솔직히 자신이 없다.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는 고민입니다. 실제로 관련된 영상이나 커뮤니티를 보면 구독자분들이 비슷한 걱정을 정말 많이 하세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사회복지사를 해볼까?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사회복지사라는 직업 하나만 보고 막연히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어떤 사회복지 분야로 나아갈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은 없이 그냥 무작정 아, 나이 때문에 안 되겠다 하고 포기부터 하시는 거죠. 이건 정말 안타까운데요. 그래서 오늘은 사회복지 분야에서 4050 중장년층 분들이 현실적으로 목표하실 만한 직업을 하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건 바로 생활지도원입니다. 첫 번째, 생활지도원이 뭔가요? 생활지도원은 쉽게 말해서 복지시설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의 일상생활을 지원하고 돌보는 일을 하는 사회복지사입니다. 주로 어디서 일하나요? 노인복지시설, 요양원, 양로원 등과 같은 장애인 거주시설, 아동양육시설, 노숙인시설 등등이죠. 이런 곳에서 생활하시는 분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식사 지원, 건강체크, 프로그램 진행, 일상적인 상담과 돌봄 등을 담당하시게 됩니다. 이게 왜 40, 50대에게 적합한가요? 여기가 핵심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 사회복지관에 비해 행정 업무 비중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일반 복지관이나 주민센터 같은 곳은 솔직히 공문서 작성, 보고서, 각종 시스템 입력 등 컴퓨터 작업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생활지도원은 물론 기본적인 기록은 해야 하지만 핵심은 사람을 직접 대면해서 돌보는 일입니다. 둘째, 그렇기에 인생 경험이 오히려 장점이 됩니다. 20대, 30대 신입이 할 수 없는 게 뭘까요? 바로 세월이 쌓여서 나오는 그 진중함과 포용력인데요. 시설 생활자분들, 특히 어르신들은 젊은 직원보다 나이가 좀 있는 직원을 더 편하게 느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람은 내 이야기를 이해해주겠구나 하는 신뢰감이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죠. 셋째, 채용 문턱이 비교적 낮습니다. 대형 복지관이나 NGO, 공공기관은 경쟁이 세고 연령 제한이 암묵적으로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생활시설 쪽은 워낙 인력 수요가 많고 일할 사람이 절실히 필요한 현장이기 때문에 자격증만 있으면 경력 없어도 충분히 도전 가능합니다. 셋째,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핵심 한마디로 정리하면 자격증, 체력, 그리고 마음가짐입니다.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은 사실 필수입니다. 이건 학점은행제나 사이버대학으로도 충분히 취득 가능하고요. 체력적인 부분도 생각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용자분들, 시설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이동을 보조하고 함께 생활하는 일이다 보니 생각보다 몸을 쓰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대 근무나 야간 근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설마다 다르니까 채용 지원하시기 전에 미리 확인하시고 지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런 조건들이 괜찮으시다면 40, 50대 분들에게 현실적으로 열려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분명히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급여는요? 근무 환경은요? 보통 월 200에서 250만 원 선에서 시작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경력이 쌓이고 시설 규모나 형태에 따라 달라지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백수나 단기 아르바이트로 불안하게 지내는 것과 안정적인 시설에 정규직으로 들어가서 꾸준히 경력을 쌓는 것, 둘 중 어느 쪽이 더 현실적인 선택일까요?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다가 아무것도 못하는 것보단 지금 당장 발 딛고 설 수 있는 곳에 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이 한마디입니다. 40, 50대라고 사회복지사로 취업 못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공약을 안 해서 안 되는 거다. 요양보호사만이 답은 아닙니다. 재가복지센터만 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조건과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직무를 선택하셔서 전략적으로 공약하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생활지도원이 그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고민도 그리고 상담 신청도 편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